안녕하세요, 만자입니다. 오늘은 갤럭시탭 S9 플러스 울트라 구매하셨다면 반드시 사용해야 되는 굿락 설정과 함께 활용 꿀팁을 준비했습니다. 가장 먼저 굿락은 구글 스토어에서는 다운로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갤럭시 스토어에서 다운받을 수가 있는데 굿락을 설치하고 실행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왼쪽 상단 줄 3개 버튼 바로 밑에 3개의 아이콘이 있는데 순서대로 테라스, 갤럭시 꾸미기, 편한 갤럭시 이렇게 세 가지의 메뉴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편한 갤럭시를 선택한 다음에 원핸드오퍼레이션 플러스를 선택해서 설치 그리고 실행까지 하겠습니다. 원핸드오퍼레이션 플러스를 실행한 다음에 상단에 있는 사용 안함을 사용함으로 변경하면 하단에 여러 가지의 메뉴가 활성화됩니다. 여기서 왼쪽 핸들을 선택하면 짧은 제스처와 긴 제스처 메뉴가 표시가 되는데 짧은 제스처를 선택하겠습니다. 짧은 제스처에서 오른쪽 직선 방향을 선택하면 여러 가지의 메뉴가 표시가 되는데 뒤로 가기 버튼으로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대각선으로 올리기를 선택한 다음에 설정 안함으로 선택하겠습니다. 다시 밑에 있는 대각선으로 내리기 역시 선택을 해서 설정 안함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밑에 있는 긴 제스처 역시 사용함으로 변경한 다음에 오른쪽 직선 방향을 선택, 그리고 화면 캡처로 선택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대각선으로 올리기 역시 선택한 다음에 설정 안함으로 선택하겠습니다. 동일하게 대각선으로 내리기 역시 설정 안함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이제는 뒤로 나와서 오른쪽 핸들을 선택한 다음에 동일하게 짧은 제스처를 선택, 그리고 왼쪽 직선 방향을 선택해서 앞으로 웹브라우저로 선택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대각선으로 올리기 역시 선택한 다음에 설정 안함, 동일하게 밑에 있는 대각선으로 내리기 역시 설정 안함으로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긴 제스처 역시 사용함으로 변경한 다음에 왼쪽 직선 방향은 작업 전환기, 다시 밑에 있는 대각선으로 올리기는 설정 안함, 동일하게 밑에 있는 대각선으로 내리기 역시 설정 안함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간단한 제스처만으로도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뿐만 아니라 화면 캡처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면 오른쪽에 있는 엣지 패널과 터치 영역이 겹치기 때문에 오작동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하단에 있는 위치를 최대한 낮게 설정한 다음에 크기 역시 조금만 줄여주면 엣지 패널과 겹치는 문제를 어느 정도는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스처 인식 거리는 중간 정도에 있는 제스처 설정에서 사용자에 맞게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멀티스타를 설치한 다음에 실행까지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I love 갤럭시 타블렛을 선택한 다음에 웬만하면 가로도 돌려드림은 사용함으로 변경하겠습니다. 다시 뒤로 나와서 I love 삼성 덱스를 선택하면 덱스 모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메뉴가 표시됩니다. 가장 먼저 웬만하면 덱스 화면 돌려드림은 사용함으로 변경하겠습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하면 덱스 모드에서 실행된 앱이 전체 화면일 때 사용하는 방향에 맞게 가로 또는 세로 방향으로 자동으로 회전되는 기능입니다. 물론 일부 앱에서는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밑에 있는 외부 디스플레이 고해상도 표시는 덱스 모드에서 외부 디스플레이와 연결해서 자주 사용하신다면 해당 기능 사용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바로 밑에 있는 동시에 많은 앱 실행은 덱스 모드에서 외부 디스플레이와 연결해서 사용할 때 외부 디스플레이에서 앱을 5개 이상 표시해주는 기능입니다. 동일하게 외부 디스플레이와 연결해서 사용을 하신다면 해당 기능은 사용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최근 사용 앱 자동 열기는 최근에 사용했던 앱을 자동으로 실행하는 기능인데 덱스 모드에서 데일리로 사용하는 앱이 있다면 추천드리지만 그렇지 않다면 해당 기능은 사용하지 않는 것 추천드립니다. 다시 멀티스타 설정 화면으로 나와서 멀티 윈도우 빠른 실행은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기능은 유용한 기능 멀티 윈도우에 있는 기능과 겹치다 보니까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밑에 있는 멀티 윈도우 컨텐츠 많이 보기는 사용함으로 변경한 다음에 분할 화면, 팝업 화면 모두 체크를 해서 사용함으로 변경하겠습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하면 분할 화면 그리고 팝업 화면으로 전환을 했을 때 조금 더 많은 컨텐츠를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밑에 있는 멀티 포커스는 사용함으로 변경하겠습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하면 분할 화면에서 포커스가 다른 앱으로 이동했을 때 기존에 사용하던 앱이 더 이상 멈추지 않기 때문에 두 개의 앱을 동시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 있는 팝업 제스처 크기 설정은 유용한 기능 멀티 윈도우에 있는 밀어서 팝업 화면으로 변경 기능을 사용할 때 좌우 대각선 터치 인식 영역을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해당 기능은 사용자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동일하게 사운드 어시스턴트를 설치한 다음에 실행까지 하겠습니다. 나만의 음량 패널 만들기, 나만의 음량 패널 꾸미기는 사용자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밑에 있는 미디어 음량 제어는 사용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하면 미디어가 재생될 때 미디어 음량을 측면에 있는 볼륨 컨트롤 버튼으로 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밑에 있는 음량 간격 변경에서는 음량 변경 단위를 변경할 수가 있는데 1에서부터 10단위까지 사용자 스타일에 맞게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 있는 멀티 사운드는 사용함으로 변경한 다음에 선택을 해서 모든 앱 또는 특정 앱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하면 두 개의 앱을 동시에 실행을 했을 때 현재 사용 유무와 상관없이 두 개의 앱에서 동시에 오디오 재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레지스타를 선택을 해서 설치한 다음에 실행까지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설정 홈 꾸미기에서 메뉴 순서 및 그룹 설정은 설정 메뉴 순서를 사용자 스타일에 맞게 변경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주 사용하는 설정은 상단으로 배치하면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설정 화면 상단에 본인 계정 이메일 주소가 노출되는 것 원하지 않는다면 설정 홈 꾸미기 맨 하단에 있는 이메일 주소 숨기기를 사용함으로 변경하면 더 이상 이메일 주소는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다시 레지스타 설정으로 나와서 맨 하단에 있는 측면 버튼 길게 누르기 액션은 설정에서 유용한 기능에 있는 측면 버튼 길게 누르기 기능과 동일합니다. 하지만 유용한 기능에서는 빅스비와 전원 끄기 중에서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는 조금 다르게 레지스타에서는 해당 기능을 사용함으로 변경한 다음에 맨 하단에 앱 실행을 선택하면 특정 앱으로 지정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왼쪽 상단에 있는 갤럭시 꾸미기를 선택한 다음에 퀵스타를 선택해서 설치 그리고 실행까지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상단에 있는 사용 안함은 사용함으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 정도에 있는 알림 시간 순서대로 보기는 사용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하면 알림이 수신됐을 때 시간 순서대로 자동으로 정렬되어서 표시가 됩니다. 밑에 있는 빠른 설정 버튼 배열 보기는 사용함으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단바를 완전히 내린 다음에 오른쪽 상단 점색의 버튼에서 버튼 배열을 선택하면 하단에 넓게부터 좁게까지 버튼 배열을 세밀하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좁게를 선택하면 한 번에 더 많은 상단바의 아이콘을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 있는 빠른 설정창 바로 열기를 사용하면 하단에 분리 범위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하면 상단바를 내릴 때 왼쪽에서 내리면 알림, 오른쪽에서 내리면 퀵 세팅으로 바로 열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왼쪽과 오른쪽 기능은 서로 변경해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펜타스틱을 선택해서 설치하고 실행까지 하겠습니다. 펜타스틱을 실행하면 기본적으로 에어 커맨드 스타일부터 S펜 포인터 스타일까지 사용자에 맞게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맨 하단으로 내려보면 두 번 눌러 빠른 실행 메뉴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S펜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화면을 두 번 터치했을 때 새노트 작성 외에는 다른 기능으로 설정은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펜타스틱에서 두 번 눌러 빠른 실행을 사용하면 다른 기능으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한 다음에 사용 안함을 사용함으로 변경하면 하단에 S펜 기능 그리고 모든 앱 이렇게 두 가지의 카테고리가 표시가 됩니다.
만약 S펜의 특정 기능으로 사용하고 싶다면 S펜 기능에서 원하는 기능을 선택하면 되고, 특정 앱을 실행하고 싶다면 하단에 있는 모든 앱에서 원하시는 앱을 선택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갤럭시탭 S9 플러스 울트라에서 굿락을 사용하실 때 반드시 사용해야 되는 필수 기능과 함께 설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